13번입니다. 3에 3x승이 나오면은 우리 그걸 A라고 쓸 거거든요. 그러면 3에 3x승이 나오게끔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. 3의 3x승은 A로 쓸 거예요. 근데 옆에를 보니까 3의 3x승은 안 보이고 3의 4x승, 7x승, x승 이렇거든. 그럼 이럴 때는 뭔가를 위아래 곱해줘서 3의 3x승으로 표현하기 좋게 만들어줄 수도 있거든요. 지금 두 개씩만 더 있으면 좀 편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아래에다가 전부 다 3의 2x승을 곱해줍니다. 위아래 똑같은 수를 곱해주니까 전혀 상관은 없어요. 그러면 3이 6x개가 되고 3이 앞뒤를 더하는 거니까 지수끼리 3x승이 되는 거지. 위에는 3에 9x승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얘로 표현하기가 훨씬 더 편하게 되는 겁니다. 3의 6x승을 3의 3x승의 제곱 뒤에는 그대로 쓰시고 위에 거를 3의 3x승의 3승으로 쓰는 거죠. 그러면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거 나오지 않았습니까? 3의 3x승이 나오기를 고대했는데 다 3의 3x승으로 표현될 수 있거든? 얘네들을 뭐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? small a로 바꿔주시면 되겠죠. 드디어 고대하던 3의 3x승이 나왔다. 걔를 전부 다 뭐로? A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3의 3x승은 A거든. 그 자리에다가 A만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A의 제곱 더하기 A 분의 A의 3승이 되는데 이게 보기 중에 없잖아요. A를 다 하나씩은 갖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A를 하나씩만 약분하는 거죠. A 하나, A 하나. 그럼 얘는 두 개가 넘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날씬한 기분 A 더하기 1분의 A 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정답은 2번입니다.